Uyga uyda tashladim. <laughs>
엄마, 엄마.
Salom ber.
아싸랑 말했고. 엄마, 여기 너무 먹어봤어요?
괜찮아. 가봐.
엄마, 이거 봐,
응, 이쁘다.
이거 엄마?
이뻐요. 혜선아, 오랜만에 밖에 나가니까 좋아?
네.
엄마 봐봐. 좋아요?
네.
<laughs> 거기 가자, 혜선아. 여기 마시는 거 별로 없어. 뭐가 잊어버려?
그러니까 우리가 달라지면 어떡하라고.
안 사라져요. 왜 사라져요?
그럼 집, 집까지 멀어지잖아요.
안 멀어져요.
집까지 멀어져요.
가까운데 뭐.
네?
가까운. 주차해. 혜선아, 주차해요. 거기서 어디서 주차할까요?
네?
주차해요. 여기서.
여기 또 따고 이런 거, 우리는 이런 거 무슨 가요?
응.
엄마, 또 얘는 또 따고 우리는 빨리 갔다 와요.
응. 응. 알았어. 어, 카트, 카트 좀.
와, 이거! 이거! 엄마, 이거 따요.
카트 좀. 여기다가 놔.
네? 어떤 걸로 달까? 이걸로. 이걸로 다릴 거야, 나.
응, 알았어요. 더.
그리고, 엄마, 이거, 그리고.
응. 그래, 또.
이거?
응.
이건데, 엄마? 네? 네?
<laughs> 돼요.
네, 엄마? 고마워요.
원래 이런 거는 뽕 사실 때 엄마 돈을 못 사줘 했잖아.
다른, 엄마, 다른 데로 가요.
나 이런 거 싫어. 어?
난 이거 좋은데? 다른 데로 가요. 거꾸로 하지 말고. 음, 나는,
응.
음, 음, 이거.
알았어. 혜민이 거 안 사?
네? 와, 거꾸로 지민이 거랑 내 거.
응.
짜장 나와라.
왜? 엄마, 이것도. 어, 미안해, 엄마. 언니는 빨간색, 분홍색. 엄마, 다른 데로 둘까요?
응.
네, 이거. 이민이 거. 음. 어, 이, 여기 낀또도 있어요. 나는 이걸로. 나는 이걸로.
응.
언니는 이걸로. 엄마, 이거 낀또도 두 개.
응. 알았어.
엄마, 봉똥 따요, 우리.
응?
봉똥 따요, 우리.
안 돼, 봉성은 안 돼.
봉똥. 음, 봉똥.
이거 살래?
이거? 어, 와, 이거 다요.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따요, 엄마.
응.
나 우리 봉똥, 나 봉똥 따고 싶은데.
알았어, 밑에 거 사.
네, 봉똥. 이걸로.
응.
이걸로 달 거야. 이거 엄청 커.
안 돼, 너무 커, 그거. 하나씩 하나씩 있는 데서.
응. 나는 이거.
응, 알았어. 이거 오래 안 사요?
이거? 우와. 이거 따요. 큰 거. 됐어요.
됐어?
네.
더 사.
안 돼, 이젠 됐어.
더 사도 돼.
아유, 너무 무거운 거 아니에요?
응. 더 사도 돼.
난 그림도.
응?
끼리.
<laughs> 집에 있잖아. 그런 거 아니고 먹을 거 사.
응, 제발.
응? 응?
제발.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있어.
제발.
먹을 거 사.
먹은 거.
이리 와봐. 살 줄 모르구나. 엄마가 사줄게. 이리 와봐. 이거 수박 있거든.
도바꾸, 이것도요.
응?
이것도 따고 두 개.
응.
두 개 따요.
다 샀어요?
네? 네.
더 살까?
네?
더 살까?
음, 우와!
응.
이것도 따요, 우리.
그거 맛없어. 이거 사. 이거 맛있잖아. 혜선이 좋아하는 거.
나, 나 이거 먹고 싶은 건데.
혜선이 좋아하는 거.
음, 이걸로.
그래, 알았어.
나 이거 먹고 싶은 거.
알았어. <laughs>
나 한국에도 먹어봤어요.
한국에서 없거든, 이 과자. 이제,
여기, 엄마, 이민이가 좋아하는 이런 거 달 거야. 이민이가 좋아하는 거.
이제 할머니 이런 거 안 먹어. 이제 가자.
그럼 이거는?
안 먹는다. 가자, 이제.
아, 알겠어요.
이제 그거 갖다 놔.
엄마,
응, 이리 이런 거다 살 수 있어, 혜선아는.
이거 아니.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응, 그래. 그거 사는 거 낫다.
이건 제일 맛있었어. 내가 샀어요.
그, 그, 이제 돈이 모자르지 않겠지?
아니야?
어?
아니야?
응?
나야? 이거? 나야, 엄마?
안 돼. 많이 샀잖아.
알겠어요, 엄마.
응, 가자 이제.
엄마 가요.
그거 갖다 놔. 나 여기.
음. 솜사탕.
응?
솜사탕 여기 있어요.
응.
나 이걸로, 이걸로 다
알았어. 위에 위에다 다시 <laughs>
엄마, 엄마.
살롬
아따랑 말해. 엄마, 나 이거 먹고 싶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왜?
괜찮아. 너무 많았다.
네?
그만 씁니다.
왜? 왜요?
됐다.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네.
뭐 진짜 많이 샀다 했잖아. 만 원의 햄버거.
만 원에, 만 원에 앰프.
어? 어? 응, 맞아. 만 원의 햄버거.
만 원에 앰프!
와! <laughs> 야, 신났다, 이잖아.
야!
아, 힘드네요.
쭉 가면 돼요. 엄마, 앞으로 쭉 가면 돼요.
매일 이렇게 살 수 없어요. 내가 진짜 이거 네모난 거 장난감 사다가 화났어.
엄마, 앞으로 쭉 가면 돼요.
하나, 하나지만 참았지. 왜냐면 매, 맨날 이거 못 사게 하거든요.
엄마, 엄마!
재미없어요. 안에서 먹을 것도 안 나오고.
엄마! 엄마!
어,
앞으로 쭉 가면 돼요. 앞으로 쭉.
맞아요. 그 안에서 먹을 것도 없고 해서 그 네모난 거 비싸기만 하고 먹을 것도 없고 왜 샀어?
이런 거, 나 이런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싶으니까.
진짜?
네, 다 먹고 싶은 거 많이 사줘요.
어쨌든 오빠가 돈 줬으니까 뭐 마음대로 사라고 쉽게 사라고 했어요. <laughs> 아, 이거 잘 타네.
네?
잘 타네.
이렇게 더 달달.
응?
달달, 이렇게.
진짜 잘 타네. 왜, 왜, 왜?
좋아요.
<laughs> 야, 주스도 먹고, 어?
응.
좋아?
응.
공기도 좋고,
없다.
날씨도 좋고.
엄마 없다.
어?
없다.
없어요?
네.
어디 버릴까? 이제 여기 나.
집에 가서 버리자.
열어줘요, 아빠.
어, 혜민아, 혜민이 거도 있어. 앉아, 앉으세요. 혜민이 거 뭐야, 혜선아?
네?
앉으세요.
이거?
알았어, 앉으세요.
이거는 이거예요.
응, 혜선아, 이거 아빠가 사주기 좋아요?
아이. 너무 사줬잖아.
어?
엄마.
대신에 대신에 아빠가 또 줬잖아, 혜선아.
이나, 잃어버리면 어떡해?
혜선아,
오빠 해봐, 해봐, 해봐.
혜선아.
네?
이거 아빠가 돈 줘서 사오라고 한 거야.
아빠가 돈 줬잖아, 혜선아.
이나, 너!
관심 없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빠삐 달래.
응?
또 뭐야?
누구 나왔어?
와! 이거 아까 태용 친구네?
응.
태용 친구야. 난 태용. 우와! 이것도 뭐야?
<laughs>